이천이십 년 이월 이일 일본 최고의 경주마 목장 중 하나인 노던팜에서 한 암말이 태어났습니다. 어미는 호주에서 활약했던 양키로즈, 아비는 두말할 것 없는 일본의 명마 두라멘트의 피를 이어받은 만큼 미래가 유망했던 이 암말은 리버티 아일랜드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이는 어미의 이름이 미국의 록가수 데이비드 리 로스가 자유의 여신상의 헌정곡으로 발매한 양키로즈에서 따온 이름이었고, 자유의 여신상이 위치한 곳이 바로 뉴욕의 리버티 섬이었기 때문이죠. 데뷔전을 향한 준비 역시 순항이었습니다. 데뷔 직전의 조교에선 마지막 삼 펄롱을 삼십일 초 사만에 주파하는 등 이세 역대 최고 수준의 폭발력을 보여주었죠. 데뷔전에서 역시 이 흐름을 그대로 이어 무려 삼 점 오 마신차의 압승으로 새로운 스타의 탄생을 알리는 듯 했습니다. 이어서 출주한 아르테미스 스테이크스에선 마군에 제대로 갇혀버려 너무나도 불리한 레이스를 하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폭발적인 뒷심으로 이 차까지 올라오는 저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세 최강을 증명하기 위해 출주한 한신 주브나일 필리즈에서 이마신차의 쾌승으로 지난번 이 착에 설욕을 하며 일찌감치 첫 지원을 거머쥐게 됩니다.
アイランド、リバティアイランド、さあスタンド揺るがすこの破壊力、抜けたリバティアイランド。
압도적인 강함을 이미 증명하였기에 굳이 전초전을 치르지 않고 벚꽃상으로 직행한 리버티 아일랜드는 단 한 번도 승리마가 나오지 못했던 삼 번 게이트의 징크스와 늦은 출발에도 불구하고 최종 직선 최후방에서 단숨에 모든 말들을 추월하며 화끈한 추입 승리를 보여주었고,
このさん頭の争いとなった。ペリファーニア先頭、リバティアイランドまとめて捉える、かわし去った。先頭さんばんのリバティアイランドゴールイン。
오크스에서 역시 게이트 징크스를 깨부수며 선행책으로 무려 육 마신차의 압승을 보여주었습니다.
にばん手追走ラベル、外からはじゅうにばんのハーパー、さらにはじゅうさんばんドゥーラ上がってくるが、突き抜けた突き抜けた、もはや敵なし、もはや敵なし、まさに別格。これほどまでに強いのかリバティアイランド。
티아라의 마지막 관문 추화상에선 단승 일 점 일 배의 압도적 인기로 출전하게 되었고, 중단에서 여유롭게 레이스를 풀어나간 리버티 아일랜드는 최종 직선에 돌입하기도 전에 이미 선두를 탈환한 채로 끝까지 기세를 밀어붙여 영광의 암말 삼 관 트리플 티아라를 차지하게 됩니다.
リバティアイランド、三冠は牝馬が見据える夢の途中、これは強い、圧巻の三冠、リバティアイランド。
그렇게 삼 세의 나이에 압도적인 최강의 자리에 선 리버티 아일랜드였지만 당당히 다음 레이스로 나서게 된 재팬컵에서 기다리고 있던 건 현역 최강도, 일본 최강도 뛰어넘어 이미 세계 최강을 증명하고 라스트 런에 나서는 천부의 재능 이퀴녹스였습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이퀴녹스를 철저히 마크하며 따라갔지만 최강의 벽은 높았습니다. 리버티는 사 마신차 이상을 벌려놓고 여유롭게 골을 통과하는 이퀴녹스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죠.
リバティアイランド、しかしその勝ちはない。イクイノックスだ、イクイノックスだ、
リバティアイランドはにばん手、スタートさんばん手、世界最強の証明。
그래도 이레귤러였던 이퀴녹스만 빼면 타이틀홀더, 두듀스 등 쟁쟁한 시니어급의 순말들을 상대로 이 착은 정말 큰 성과였습니다. 그렇게 클래식 시즌을 마친 리버티는 칠 전 오 승에 이 착 두 번이라는 압도적인 성적으로 이십이 년 최우수 이 세 암말에 이어 이십삼 년 최우수 삼 세 암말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고마 시즌에 들어선 리버티의 다음 레이스는 두바이 시마 클래식으로의 해외 원정으로 결정되었는데요. 본 레이스에선 후방 대열에 머무르다가 장기인 최종 직선 스퍼트를 보여주었지만 익숙치 않은 마장 문제였는지 일본에서만큼의 날카로움이 부족했고 삼 착에 그치게 됩니다. 이후 일본으로 돌아와 타카라츠카 기념을 준비했으나 종자골 인대염 발병으로 긴 휴양에 돌입합니다. 칠 개월이라는 긴 공백기를 깨고 출주한 복귀전은 가을의 천황상, 부상 복귀전임에도 일본 인기를 당당히 차지하며 세대 최강의 면모를 보여주나 싶었지만 주무기였던 최종 직선에서 믿을 수 없는 실속을 보여주며 십삼 착에 참패를 하고 맙니다.
ビスケッツ、ベラジオオペラ、外から来た来たノーデュース、そこから来た来たノーデュース、最後も脇は譲れない。
담당 조교사 나카우치다 미츠마사는 천황상의 대패를 감안했을 때 재팬컵은 간격이 너무 짧고 도쿄의 이천사백 미터보다는 홍콩의 이천 미터가 더 적합하다고 생각한다며 다음 목표로 십이월에 홍콩컵을 정조준하였습니다. 하지만 홍콩컵에서 리버티 아일랜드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홍콩의 낭만전사 로맨틱 워리어였습니다. 무려 국제지원 육 연승을 달리고 있었고 홍콩컵 삼 연패를 노리는 디펜딩 챔피언이었죠. 성적부터 홈 어드밴티지까지 힘의 차이가 너무 컸던 걸까요? 리버티는 로맨틱 워리어를 끝까지 물고 늘어졌지만 거기까지였습니다.
Romantic Warrior, two on Liberty Island. It's history at Sha Tin. Three cups. Romantic Warrior beat home Liberty Island and Testera.
또 한 번 해외에서 패배의 쓴맛을 보게 된 리버티는 다시 봄까지 휴양에 들어갔고 이천이십오 년 또다시 두바이와 홍콩으로의 해외 원정을 선언합니다. 그렇게 출주한 사월 오일의 두바이 터프에선 일본의 소울러쉬가 로맨틱 워리어를 코 차이로 꺾고 우승하며 쾌거를 이루었지만
Soul Rush dives tight, maybe got there.
리버티는 팔 착으로 사두의 일본 마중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연속된 해외 원정에서의 패배, 하지만 진영은 예정대로 사월 이십칠일에 있을 홍콩의 퀸 엘리자베스 이 세컵에 도전한다는 의사를 밝힙니다. 이 레이스를 어떻게 묘사할지 고민을 많이 했지만 상당히 최근에 있었던 일인 만큼 최대한 무미건조하게 사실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버티 아일랜드는 퀸 엘리자베스 이 세컵에 출주했지만 최종 직선에서 고장이 발생하여 카와다 기수는 레이스를 중단했습니다. 결국 좌전지 종자골 내외측 인대가 모두 끊어지고 구절 탈구가 발생한 것으로 파악되어 예후 불량으로 현장에서 안락사되었습니다. 최초로 삼관마가 현역 중에 사망한 전례 없는 비극인데다가 해외에서 사망했기에 사체를 회수할 수조차 없는 상황에 팬들은 참담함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우마무스메의 서비스 개시 이후 처음 등장한 현실의 삼관마였기에 우마무스메를 통해 경마를 알게 된 저를 포함해 많은 분들이 관심있게 지켜봐온 말인 만큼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었죠. 저도 사고 직후엔 누군가를 탓하거나 산업을 탓하고 인간의 모순성을 탓하며 명마를 잃은 아쉬움을 다른 곳으로 돌려보기도 했지만 적어도 이번 영상에선 리버티 아일랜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에만 집중하고 싶습니다.
ありがとう、ジョーさん。素晴らしい走りだ。よくやった。
저는 이번 달 삼십일 일 더비를 보기 위해 도쿄로 떠날 예정입니다. 리버티 아일랜드를 참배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꼭 마음을 전하고 오고 싶네요. 다시 한번 리버티 아일랜드에게 미안함과 감사를 전하며 영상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마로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めっちゃ可愛いやん。なんなん？何それ。ペロン。